오늘 여기에서 일단은 첫 번째는 살아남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팀이 경기를 하잖아요. 이 중에서 베스트 11을 뽑을 거예요. 이 베스트 11은 오늘 탈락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패스예요. 그리고 베스트 11명을 제외한 33명은 다시 한번 경쟁 훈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쟁 훈련에서 14명이 탈락을 하게 됩니다.
우와, 14명?
그냥 한 팀 자르는 거야?
와, 왜 이렇게 겁나.
온지 <laughs> 이틀도 안 되는데 이렇게 잔인하게 탈락시키다니 약간 좀 무서웠어요.
오늘 바로 집 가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목숨 걸고 한번 해봐야겠다.
무조건 베스트 11에 들어가야 되겠구나.
빡센데, 빡센데. 빡센데.
11명 안에 든다 무조건.
자, 오늘 평가전 상대는 한 팀이에요.
응?
여러분들이 유럽 진출의 꿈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길목에서 경쟁해야 되는 선수들 중에 한 명이에요.
뭐야? 아, 서로 붙는 게 아니라고?
우리끼리 하는 거 아니었어? 개빡센데?
막 저희 팀끼리 얘네랑 붙으면 이렇게 해야 된다 막 전략까지 나름 세웠었는데 그게 아니었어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브라질 리그 최다 우승팀.
야, 뭐 있어. 그냥 맞받아 쳐. 예. 지금 보여주는 시간이야. 예. 오케이? 하고 싶은 대로 해. 예. 오케이?
이은호 뜹니다.
제 개지?
네.
지금 감코진 사이에서 제가 개야 나왔거든요.
제가 27번이야? 네. 이은호예, 그치?
그러니까 뭔가 진짜 약간 바이브가 있어. 드리블
이은호 뜹니다. 여유 있게 볼을 다루죠. 이은호. 이은호. 아, 확실히 발재간 좋아요.
His feet very good, fast.
Little bit feel like Yamal.
Yeah.
You know? <laughs>
Yeah. But exciting.
I think it's because I'm different from the other players. I think dribbling, I'm different. I'm unique. I'm a unique player.
자, 직접 치고 나갑니다. 빠르게 밀고 나갔어요. 이은호.
와, 이거 뭐야? 아, 야말 개시된다.
한국 축구면 가다 쓰는데 쟤는 약간 템포가 다른데?
자기만의 템포가 있다.
지금 다, 아, 얘가 너무 좋은데?
유연하다 확실히.
너무 부드러운데?
드리블할 때 볼이 자기 몸에서 벗어나지 않아.
What's his number?
Yeah, I have already 27.
27? Okay.
Yeah, I like 27, very good.
아, 안쪽 동선 들어오죠. 밀고 들어갑니다. 다시 가운데에서 원태진.
아, 어디?
원태진. 원태진 잡고 밀고 들어가나요? 원태진. 원태진.
아, 근데 야, 이걸 어떻게 다 풀어? 야, 근데 잘 줬는데?
밀고 들어가나요? 원태진. 원태진.
드리블을 좀 잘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는 제일 잘하지 않나. 그냥 남들이 말해도 드리블을 좀 짜증나게 잘한다고 그런 얘기를 좀 듣긴 해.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긴 한데.
각이 없습니다. 원태진.
아, 근데 하나도 안 뺏겼어요.